그래서 M을 눌러보시면 근데 M이 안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럼 한영키 한번 누르세요. 그래서 M 누르면은 이제 여기 일로 바뀝니다. 그리고 L 눌러보세요. 원으로 바뀌고요. 그 다음에 V, A, M, L, V, A 눌러보세요. 그래서 키보드에서 일단 요거 M, L, V, A 요 번갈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일단 잠깐 대기. 그래서 M, L, A, V. 그래서 만약에 이게 안 눌리는, 이게 만약에 V를 누를 경우 이걸로 바뀌고요. A를 눌렀을 때 이걸로 바뀌고, 그 다음에 M을 눌렀을 때 이게 사각형이 되고요. L을 눌렀을 때 이게 원이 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안 바뀌는 경우는 한영키 한번 눌러보세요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지금 이 까만 돼 있잖아요. 그래서 A 누르면은 하얀색 화살표가 되고요. 그 다음에 M을 누르면 사각형이 되고, 그 다음에 L을 누르면 원이 됩니다. 다시 V 눌러보시고 A 눌러보시고 M, L. 그래서 요 단축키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. 그러니까 단축키 쓰는 게 편하긴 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단축키를 많이 씁니다. 그래서 단축키가 V, A, M, A 이거 기억하시면요, 이제 이게 빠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단축키가 꼭 불편하시면 단축키가 안 써도 상관없습니다. 그러니까 단축키 나는 복잡할 것 같으신 분은 꼭 단축키를 안 쓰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툴이 있습니다. 이게 어느 사각형 모양의 툴이 있고요. 이게 원이, 그러니까 이게 원이 되어 있는 분도 있고 모양이 다른 분도 있을 수 있는데 기본이 사각형입니다. 근데 이게 원으로 되어 있는 분도 계시고 가끔씩 별 모양 되어 있는 분 계신데 기본이 사각형이에요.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 사각형 요 툴에 보면은 뭔가 여기 보시면은 뭔가 니은자 같이 뭐 이런 게 하얀 게 보이시나요? 계단 같은 게 보이시나요? 이런 게 있죠. 네, 이런 게 있다는 건요. 여기 뭔가 기능이 더 숨어 있습니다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뭐 툴 밑에 뭔가 이런 계단 같은 이런 게 있으면은 이 안에 뭔가 숨겨져 있어요라는 뜻이라고 보시면 돼요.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내가 요를 꾹 누르시면은 여러 가지 도형이 나옵니다. 그래서 마지막 이 사각형에 보시면은 이런 계단 모양 같은 게 있어요. 그래서 이 계단 모양 같은 건 뭐냐면요, 이 안에 뭔가 숨겨져 있습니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얘를 꾹 누르시면은 숨어있던 게 쭉 나옵니다. 그래서 얘를 꾹 눌러서 맨 위에 사각형 있죠? 그래서 사각형은 그냥 그리면 됩니다. 사각형 같은 경우는 지금 그렸듯이 그냥 파워포인트 도형 그렸듯이 이렇게 그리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사각형에서 그렸듯이 그냥 그리시면 됩니다. 그리고 얘를 꾹 눌러서 원 모양 보이시나요? 원 모양? 원도 마찬가지예요. 원도 그냥 그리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원도 그냥 이렇게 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원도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. 사각형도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사각형과 원은 뭐 별다른 옵션이 없어요. 그냥 그리시면 되겠습니다.
근데 이제 도형 모양 보시면은 여기 쭉 눌러보시면 여기 Rounded Rectangle Tool이라고 있습니다. Rounded Rectangle Tool이라고 있어요. 여기 뭐냐면 둥근 사각형입니다. 그래서 파워포인트, 잠깐 파워포인트 실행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파워포인트에서 보시면요, 이런 게 있었습니다. 자, 파워포인트를 보겠습니다. 파워포인트에서 이런 도형이 있었습니다. 어떤 도형이냐면은 이런 도형이 있어가지고 얘를 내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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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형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예를 들어서 일러스트레이터도 이 둥근 사각형처럼 내가 내 마음대로 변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참고로 CS6까지는 내가 이제 그리면서 변형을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CC 이상 버전부터는 그냥 내가 그린 다음에도 수정이 가능합니다. 근데 CS6 이하 버전에서는 내가 그리면 수정이 안 돼요. 차이가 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 있습니다. 얘를 꾹 눌러서 두 번째 Rounded Rectangle Tool이라고 있습니다. 둥근 사각형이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찾아볼게요. 꾹 눌러서 둥근 사각형입니다. 그래서 그 상태에서 마우스 띄면 안 돼요. 마우스 띄면 안 됩니다. 마우스 꼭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방향키 왼쪽이랑 오른쪽, 위아래로 눌러보세요. 위아래로 눌러보세요. 그럼 얘가 둥근 게 조절이 됩니다. 마우스 띄지 마시고 위아래로 조절해 보세요. 그럼 얘가 여기 둥근 게 조절이 가능합니다. 근데 이제 요건 CS6 버전이잖아요. 그래서 이 버전에서는 내가 마우스를 딱 띄면은 수정이 안 됩니다. 수정을 못 합니다. 근데 CC 버전, 이 상위 버전에서는 그려놓고 수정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 CS6에서는 내가 도형을 이렇게 그렸다. 그 다음 수정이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 상위 버전, CC 버전에서는 내가 이제 그리고 나서도 수정할 수가 있고요. 어쨌든 이 버전에서는 내가 도형을 마우스 떼는 순간 수정을 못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다시 볼게요. 그래서 이 둥근 사각형을 이렇게 그려서 마우스 띄면 안 됩니다. 절대. 마우스 띄지 말고 방향키 위, 아래, 위, 아래 눌러보면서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CS6 버전에서는 이렇게 이하 버전에서는 이렇게 해야 되고요. CC 버전에서는 그냥 내 마음대로 그리고 수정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CS6에서는 절대 마우스 띄시면 안 됩니다. 이렇게 그려주시면 둥근 사각형을 그릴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얘를 꾹 눌러가지고 이거 다각형 있죠, 다각형. 이제 폴리곤 툴이라고 있습니다. Polygon tool. Polygon. Polygon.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우스를 띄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린 다음에 키보드 방향키, 방향키, 방향키. 방향키 위로 올리시면 각이 올라가요. 이렇게.
자, 바 밑으로 내리면 각이 내려갑니다. 조금만 누를게요. 어떤 분은 이걸 너무 많이 눌러가지고 이 다각형 원천 만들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많이 안 누를게요. 한 두세 번, 세네 번만 눌러볼게요. 그래서 얘를 위아래로 하다 보면 도형이 이렇게 각이 늘어납니다. 그리고 얘는 조금만 눌러 하겠습니다. 너무 많이 누르지 마세요. 마지막 어떤 분은 열심히 눌러가지고 이게 막 200각형 이렇게까지 올라갑니다. 네, 그 정도까지 올리지 마시고 그냥 조금만 올릴게요. 이렇게 조금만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되고요. 자, 이 별도 마찬가지입니다. 별도 마찬가지로 꾹 누르면 별툴이 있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. 그래서 마우스 띄면 안 되고요. 얘도 위아래로. 얘도 조금만 올렸다 뗄게요. 이런 식으로 조금씩 올려서 그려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한번 그려보시면 되겠습니다.